왔어요. 가장 행복한 시간. 먹어야죠. 저 여기 장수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있는 곳은 어딜까요? 저 사실 독일이에요. 뻥이에요. 장수예요. <laughs> 장수에도 이런 곳이 있어요. 보세요. 이런 분위기. 어느 도시 부럽지 않습니다. 장수예요, 여러분. 심지어 이곳에서 직접 수제로 만들어진 맥주도 있어요. 무려 네 가지. 이걸 좀 들고 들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한번 들어볼까요? 짜잔! 이게 이곳에서 직접 만들어진 수제 맥주예요. 여기는 오팔삼 양조장이라는 곳이에요. 장계에 있고요. 어, 원래 여기는 양조장만 운영을 했었는데 사람들이 입소문을 타고 많은 도시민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서 펍도 같이 운영을 해요. 직접 사장님이 요리도 하시고 저녁까지 여기 운영을 하시는데 더 놀라운 거는 여기 사장님이 장수로 귀촌을 하신 분이에요. 대단하지 않아요? 일단 먹겠습니다. 먹어야 돼요. 먹어야 사람이 힘을 내서 말을 할 수 있어요. 일단 목이 너무 말라요, 지금 사실. 초여름이잖아요. 맥주로 아, 아, 이거죠. 식도를 타고 내려가는 이 탄산. 공유님, 장수양의 맥주는 접수했습니다. 오팔삼 양조장 맥주입니다. 네, 안주 먹어야지, 안주. 새우튀김. 보이세요, 여러분? 제 손바닥만 해요. 여기서 특별히 사장님이 요리하시는 이거 난 해도 해도 안 돼, 왜? 이거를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 소스에 찍어서. 음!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음, 새우 한 마리 아, 거뜬합니다. <laughs> 이 색깔이 보이차? 보이차 느낌의 맥주예요. 제가 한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완전 상콤해. 아까 건 조금 고소한 맛이라면 이건 상큼해. 이거 보이세요? 아유, 어. 안 보여, 안 보여? 분발하자, 장수양. 아. 여기에 각종 야채들과 고기와 과일과 아몬드가 접혀 있, 들어있거든요. 쌈피자라고 하죠. 이것도 분명 장수에서 키우고 자란 채소들이에요. 맛있죠? 완전 맛있어요. 완맛. 완전 맛있음. 완전 맛있당? 이번엔 흑맥주인가 봐요.
음, 마치 소믈리에처럼, 어우, 정신이 번떡 드는 맛이에요. 장난 아니야. 장수 한우가 들어간 한우 파스타예요. 헉, 엄청 커요. 이거 손으로 짜잔, 이거 보세요. 장난 아니죠? 이걸 그냥 이렇게 먹고 싶지만 장수양은 이렇게 먹지 않아요. 자, 예쁘게 먹어야지. 사장님! 아우! 이거 한우가 싱싱하고 잘 익었다는 걸 어떻게 보여주냐. 이거, 아이고, 뼈까지 이렇게 싹 발라지면은 잘 익고 싱싱한 고기라는 거거든요. 잘 보세요. 장난 아니죠? 이거 봐, 이거 봐. 하, 저 고기 좀 먹어본 여자예요. 맛있게 먹는 방법. 이 넓적한 고기를 하나 딱 놓고, 그 다음에 파스타를 이렇게 놓고, 여기에 이거 야채를 하나 조금 넣어볼까? 야채, 야채를 넣고 얘를 돌돌 말아서 씹어. 장난 아니야. 음, 장난 아니야. 저 지금 휴가 온 기분이에요. 그 장수 한우에 그 육즙이 팡팡 터지면서
터져볼래?
파스타가 면속 깊이 이 양념이 팍 들었어요. 거기에 깔끔하게 입가심, 맥주로. 아, 음, 맛있어요. 오늘은 완전 차도녀 같은 점심을 먹었어요. 장수양 차도녀 되다. 파스타에 피자에 새우튀김, 맥주. 여러분, 몇 번을 말씀드리지만 이곳은 장수입니다. 도시 아니에요. 많이들 오해하시는 산속마을 장수, 그곳에 바로 이런 곳이 있습니다. 여기 오셔서 꼭 한번 직접 만든 수제 맥주와 장수 한우로 만든 파스타, 피자 꼭 먹어보세요. 장수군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